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Jang Sang ik입니다. 오늘은 용과 관련된 곳에 왔습니다. 오늘 우리나라 사람들에게는 용이 어떤 의미로 다가왔는지, 그리고 용과 관련된 그런 곳의 경관은 어떤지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해 보실까요? 출발! 용추사, 용추계곡, 용추폭포, 용추자연휴양림으로 가는 길에 첫 번째 관문에는요, 여러분들이 너무나 좋아하시는 정말로 시원한 계곡이 있거든요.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저는 계속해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며칠 전에 눈이 많이 왔잖아요. 여기도 산 정상에는 눈이 보이는데 다행히 올라가는 곳에는 지금 눈이 안 보여서 정말로 다행입니다. 자, 물도 얼마나 깨끗한지 여러분들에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용추폭포로 가는 길은 큰 도로에서 조금만 벗어나면 이렇게 콘크리트로 포장된 길을 따라 올라가면 됩니다. 저는 여기를 가끔 자주 여러 번 왔었어요. 눈이 왔다가 녹은 흔적이 있네요. 자, 쭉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용추계곡을 잠깐 보여드렸는데 용추계곡에서 조금만 더 올라오면 이제 여러분들에게 정말로 멋있는 장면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내려가는 길이 조금 급하거든요. 그래서 조심조심해서 내려오시면 돼요. 자, 아, 새소리도 들리고, 아우, <laughs> 너무 좋네요. 아, 진짜 좋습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오늘 보여드릴 정말로 아름다운 곳은 바로 용추 폭포입니다. 자, 여러분들 폭포가 엄청 시원하게 내려오죠. 예, 끝내줍니다. 아, 여기 풍경을 여러분들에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용추폭포는 용추 계곡에서 헤엄쳐 놀던 이무기가 용추 계곡까지 이렇게 쭉 올라와서 이곳에서 용이 되어 승천한 곳입니다. 자, 여러분들 폭포 어떠셨어요? 멋있죠? 예. 실제로 보면 이 폭포가 떨어지는 소리에 그리고 그 물살에 압도를 당합니다. 정말 멋있어요. 아직까지도 소리가 들리잖아요. 어우, 대단합니다. 자, 이제 또 용과 관련된 곳으로 한번 떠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출발! 자, 용추폭포에서 바로 옆에 있어요. 바로 옆에 있는데, 제가 여기가 왜 저에게는 의미가 깊으냐면, 용추폭포에서 한 200m, 100m 그 정도만 걸어가면 담벼락이 일단 보이기 시작해요. 이렇게. 자, 이 담벼락을 쭉 따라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직까지 폭포 소리가 들리죠? 용추사로 올라가는 길에 저렇게 폭포의 모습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위쪽에서 보는 건데 역시 폭포는 아래쪽에서 보는 게 이쁘네요.
자, 용추폭포에서 200m 정도만 올라오면 용추사라는 작은 절이 나옵니다. 자, 용추사는 그렇게 건물들이 많은 절이 아니고요. 절간이 한 네다섯 개? 예, 그 정도 있는 절입니다. 자, 대웅전이 멋있거든요. 저렇게. 어우, 여긴 특이하게 대웅전 기둥 위에 황룡과 청룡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보이시죠? 여기는 청룡, 여기는 황룡. 용이 승천한 곳이라 그런지 절에도 용을 이렇게 형상화해서 기둥에다가 해놨습니다. 여기 종이 있는 종각인데요. 눈이 이제 하나씩 하나씩 떨어지고 있어요. 오늘 법회가 있나 봅니다. 자, 항상 종각에는 이렇게 목어가 있죠. 대웅전에 들어가려고 했더니만 법회 중이라서 못 들어가나 봐요. <laughs> 아쉽다. 보고 싶었는데. 자, 삼성각이네요. 신도분이 열심히 불공을 드리고 있어요. 자, 참 이쁩니다. 인사하고. 네, 제가 약수를 먹으러 가는 길에 비석에 엄청 좋은 글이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극한 도는 어렵지 않네. 버릴 것은 오직 간택뿐. 밉다 곱다는 마음 없으면 탁 트이어 명백하리라. 예. 그러니까 그냥 마음만 그냥 비어 있으면 되는 거죠.
우물이 아니죠. 이런 데 와서 약수를 안 먹으면 안 돼요. 산에서 나오는 물은 몸에 좋기 때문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물이 가슴을 뚫고 들어가는 듯한 시원함입니다. 아, 너무 맛있네. 아, 진짜 좋습니다. 자, 이제 용추사도 구경을 했고요. 이제 한 군데 더 남았거든요. 여기 용추라는 이름에 달린 마지막 코스인데, 예전에 제가 한 20년 된 것 같네요. 20년 전에 마음이 굉장히 힘들고 그럴 때가 있었습니다. 그럴 때 여기에 와서 한참을 걸어 다녔어요. 여러분들도 한번 와보세요. 제가 그쪽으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볼까요? 자, 용추사에서 조금만 내려와서 용추 자연휴양림 쪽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원래 제가 대학교 때 왔을 때는 자연휴양림이 아니라 용추 산림욕장이었습니다. 그래서 숲에 나무가 너무 울창하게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제가 기억하기로는 너무 상쾌해서 어쩔 줄을 몰라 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아, 산림욕이 이런 거구나, 피톤치드가 이런 효과를 주는구나 라는 것을 여기를 걸어가면서 제가 그때 느꼈어요. 그래서 제가 아마 그 계기로, 아이구야, 여기 비포장길이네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구야, 난립니다. 자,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짐벌이 이 흔들거림을 잡아줄 수 있을런지 모르겠어요. 엄청 흔들립니다. 여기 여러분들 옆에 보시면은 소나무가요, 끝내줍니다. 이야, 와, 너무 좋습니다. 아마 그때는 제가 그 봄이나 가을에 오지 않았을까 생각이 드는데, 네, 진짜 이 숲이 너무 좋습니다. 차를 적당한 곳에 세우고 잠깐 걷도록 하겠습니다. 야, 진짜 좋구나. 그때는 여기 초록잎이 가득했었는데 말이지. 네, 지나가는 길에 거위가 있어요. <laughs> 자, 영추자연휴양림에 들어왔어요. 아, 여기 진짜 꼴짝이네요. 그래서 관리인께 양해를 구하고 촬영만 하기로. 예, 저희가 또 숙박할 그건 안 되기 때문에. 야, 눈이 정말 어마어마하게 왔네요. 야, 눈 올 때 왔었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야, 여기는 숲속의 집 같은 게 없나 봐요. 오, 눈이 막 어마어마하게 왔습니다. 야, 야, 우쩌! 엄청난 오르막길. 오, 이리 가면 어디가 나오는 걸까요? 네, 아무것도 모르고 가고 있습니다. 와, 진짜 깊은 산골짜기인데? 에이. 우와.
야, 여기 숲속의 집이 있군요. 너무 좋다. 이야, 여기 꼭 와서 하룻밤 자야겠습니다. 이야. 이야, 진짜 좋다. 눈 밟는 소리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야, 진짜 좋네요. 여기는 숲속의 집에서 하루를 꼭 묵어야겠어요. 아, 너무 이쁩니다. 이야, 진짜 좋네요. 정말 맑은 공기랑, 이야, 숲속의 집이 하나씩, 오, 눈이 라, 아이고, 라라라 라라 라라라라. 자, 눈사람 하고, 자, 아우 손 시려, 아우 손 시려. 여기에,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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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 어휴, 안 되겠습니다. 눈은 그냥 검은 눈동자를 이렇게 <laughs> 이쁘네요. 라라라 라라라라라라. 아, 참아라. 라라 라라라. 자, 여러분들 오늘 어떠셨어요? 저는 오늘 경남 함양군 용추 폭포, 용추 계곡, 용추사, 그리고 용추 자연휴양림까지 여러분들에게 모두 소개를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저의 방송 관심 가져주시고 좋아요, 구독 많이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더 열심히 하는 Jang Sang ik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저의 원래 직업은 작곡이랑 오카리나 연주가거든요. 저의 음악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행복하세요. 안녕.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